안녕하세요, 힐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다가 피모 커뮤니티를 이제 잠깐 들어가 봤는데 좀 어마어마한 거를 좀 보게 돼서 좀 급하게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점검 패치랑 이제 공지가 뜨면서 이제 이벤트랑 뭐 여러 가지가 이제 올라오게 됐거든요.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신규 클래스가 이제 생긴다고 하네요. 이제 신규 클래스 보니까 Hero and Legacy 시즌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뭐 영웅하고 유산? 뭐 여튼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일반적인 일반적인 이벤트처럼 이렇게 스킬 게임이나 경기를 해서 토큰 모아서 이제 선수를 교환하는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나온 선수들이 보니까 이제 백십오까지 이렇게 선수가 나왔는데, 이번에 이거 선수 얻는 방식을 보고 제가 조금 놀랬어요. 좀 처음에 이해가, 이해가 안 돼가지고 처음에 계속 몇 번이고 봤었거든요. 일단 이게 하나씩 살펴보면요. 일단 일, 이, 삼 번은 여기 보다시피 스키, 이거 일 번은 스킬 게임, 그 다음에 이 번은 이제 컴퓨터랑 이제 에이아이랑 이제 경기를 하는 이제 그건데, 그리고 이게 무료 상점은 일단 말 그대로 일단 토티든 뭐든 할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이제 무료 상점이 간혹 나왔잖아요. 그래서 선수를 이제 나오는데 뭐 보통 백칠짜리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이제 선수를 교환하고, 그 다음에 옆에 이게 사 번이 토큰 상점에서 토큰 스물다섯 개로 이제 랜덤 박스처럼 이제 열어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오 번, 오 번부터인데, 오 번부터는 이제 확정 선수를 얻는 거예요. 확정 선수를 얻는데 이 두 덱을 얻고 싶으면은 로비킨을 한번 교환을 해야 돼요. 로비킨을 교환을 하고, 로비킨을 교환을 하고 그래야 두 덱이 교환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선수, 그 다음에 어딨어 이거 칠 번 백십사에서 이제 백십오 이거를 얻으려면은 두 덱을 또 교환을 해야 되고, 모리엔테스를 얻으려면은 이 앞에 걸 다 교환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보고 처음에 이해를 못 해가지고 이게 뭔가 했었거든요. 근데 <laughs> 이거 하나씩 다 얻어야 모리엔테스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토큰 개수를 보니까 어 얘네가 좀 개수가 조금 일단 삼천육백 개를 <laughs> 이거를 한마디로 이 모리엔테스를 얻으려면 삼천육백 개를 이제 해야 되는데, 삼천육백 개가 모일까? 그 반대로 이렇게 뭐 코르도바를 얻으려면 또 옆으로 이렇게 또 가야 되고, 이것도 보니까 이것도 삼천육백 개고, 또 밑으로 내려와 보니까 이것도 얻으려면은 또 삼천육백 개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선수, 선수를 선택을 해가지고 하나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건 것 같아요. 모리엔테스를 얻던지 뭐 코르도바를 얻던지 이렇게 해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그렇게 해서 해야 되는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놀랬습니다. 이거 이게 십삼 번, 이제 십, 선수 상점 십삼, 십사 번, 선수 상점 십사, 이 십칠 번과 십팔 번 이 두 선수인데 아이, 아예우 선수랑 융벨인데 이거를 얻으려면은 <laughs> 일 번에서 십이 번 획득 후에 <laughs> 교환이 가능하다고 그러거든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삼, 이게, 이게 한 세트에 삼, 삼천육백 개인데 한 세트, 두 세트, 세 개 세트인데 만 팔백 개. <laughs> 아니, 아니 좀 생각을 하고 만들든지. 만 팔백 개가 뭐야, 만 팔백 개가. 이걸 그러면은 토큰을 그럼 이렇게 만 팔백 개씩 하려면은 토큰을 무조건 현금으로 판단 소린데, 아, 이거 토큰을 현금으로 무조건 판다는 소린데 뭐 토큰을 뭐 천 개씩 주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지금 뭐야 저거 토큰 몇 개씩 팔아? 토큰을 지금 보면은 이거 뭐 백오십 개, 백오십, 이거, 아, 이거 말도 어이가 없네 이거. 토큰도 열 장 뭐 오십 장 이렇게 파는데 이거 만약에 오십 장씩 얻는다고 했을 때 이백십육 번 <laughs> 오십 장씩 풀로 얻는다 그래도 이백십육 번을 사야 되는데 저게 백오십 에프브이라면은 삼만 이천사백 에프브이인데 이거 말이 돼? 아니 삼만 이천사백 에프브이를 써서 만약에 오십 장씩 얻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했어. 그 샀어. 그럼 이제 융베리를 살 수 있는 이게 오픈이 된다는 건데 그것도 토큰 사백 개가 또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거. <laughs> 아, 얘네들 이거 이벤트를 조금. 자, 일단 그러면은 토큰을 몇 개나 얻을 수 있는지, 일단 이게 칠 주간 하는 이벤트로 알고 있으니까 이제 칠 주간이니까 자, 한번 봅시다. 일단 기본적으로 스킬 게임이랑 이제 피브이 경기에서 이제 하루에 열여섯 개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하루에 열여섯 개.
열여섯 개에다가 이게 챌린지가 하루에 한 번씩 하는데 경기 결과에 따라서 네 개에서 여덟 개. 그럼 이기면은 여덟 개씩 무조건 얻는다는 건가? 일단 무조건 여덟 개씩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덟 개. 그러면은 하루에 스물네 개에다가 이 토큰을 얻을 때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게 삼십구 개네요. 이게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게 하루에 삼십구 개? 그러면은 일주일이면은 이백칠십삼 개를 얻을 수가 있고, 플러스 삼십오는 일주일에 얻을 수 있는 토큰은 삼백팔 개. 일주일에 얻을 수 있는 건 토큰은 삼백팔 개가 되는데, 삼백팔 개 칠 주, 칠 주라고 그랬거든요. 그럼 이천백오십육 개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이벤트 기간 동안에 이천백오십육 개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 얘기는 백십오 선수들을 확정으로 못 얻네요, 이거를. 자, 그 다음에 이벤트를 한번 볼게요. 자, 이제 뭐 이게 뭐 사전 보상, 뭐 사전 등록하고 뭐 이렇게 받는 것 같은데, 사전 등록을 뭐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이제 매주 이렇게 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정식으로는 또 이제 사전 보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정식으로 이제 보상을 해준다고 하네요. 자, 사전 보상 때 보니까 어, 푸아를 뭐야? 세 장을 준다고? 푸아를 세 장을 준다고? 우와, 공격수 이거 푸아를 세 장을 주고 이 차 때는 네 장을 주고 삼 차 때도 네 장을 준다고 하거든요. 와, 이거 근데 일단 기본이 베이스가 백구부터라 가지고 이거 아이콘들 가격 어, 좀 <laughs> 아, 그리고 이천이 선수를 또 여기서 나눠준다고 했는데 이건 안 쓸 것 같은데. 이건 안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단 푸아를 좀 많이 뿌린다. 일단 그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사전 보상을 통해서 일단 푸아를 좀 많이 뿌린다. 그래서 이것도 판매할 때도 힘들겠네. 이거 가격 조금 떡락하겠네. 자, 또 그리고 미션을 달성한 쿠폰북으로 응모하자. 무슨 미션?
아, 사전 보상하고 만우절 이벤트. 어, 이벤트 뭐 그때 나온다고 하니까 뭐 일단 이거 이벤트로 그래서 이제 푸아 가격도 좀 떡락을 하니까 아마 그러면은 공모 유저분들, 공모 유저분들 푸아로 팀 꾸리는 거 이번에 하면 딱 될 것 같네요. 이번에. 이번에 일단 공격수들 이거 보상을 받고 나면은 푸아들 떡락하면은 공격수들 고진화를 이때 구하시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미드필더 고진화 또 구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수비수를 이렇게 구하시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이거. 이거 푸아 팀 맞추는 사람들한테 이거 굉장히 희소식인 것 같네요. 이거는. 자, 그리고 넥슨이 드디어 미쳤습니다. 자, 빠칭코를 또 합니다. 빠칭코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이거 또 하는데 이걸로 돈 많이 버는 것 같아. 이걸 또 하는 거 보니까 얘네들은 돈 좀 벌었다 하면 이거 다시 바로 하거든요. 이거를. 이게 시첼도 예전에는 다 띄엄띄엄 했었잖아요. 시즌 챌린지도. 근데 그게 보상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계속 꾸준히 하니까 얘네들이 이거 끝날 때마다 바로바로 열더라고, 이거 시체를. 그런 것 같이 이것도 바로바로 여는 것 같아. 이게 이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근데 이번에 더 놀라운 거는 하, 이게 변경점에서 나왔는데 티켓 확률이 생겼어요. 이게 확률 상품 이게 추가가 생겼어. 그러니까 도박 안에 또 도박이 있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와, 이거 예전에 빠칭코를 할 때는 하나를 얻게 되면은 그 다음 주에 못 얻었잖아요. 근데 콤보 보상이 한도가 다음 주에 초기화가 돼서 최대 두 번까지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게 이벤트가 정확히 보면 다 이 주 하는 거거든요. 이십사 일부터 이렇게 해서 한 주, 그 다음에 두 주, 이렇게 이 주를 하는 거예요. 이벤트는 이 주를 하고 이제 수령을 이제 그 한 주를 더 해서 이제 얻을 수 있는 건데, 와, 두 번. 그러니까 이게 핵과금러들 입장에서는 예전에 한 번만 하고 끝났으니까 아쉽잖아요. 그래서 뽑기 싫은 걸 강제로 뽑아야 되고. 근데 이번에는 아닙니다. 만약에 내가 원하는 거를 다 뽑았어. 없어. 그 다음 주 넘기면 돼. 그리고 다시 하면 돼. 아, 이거 이제 업데이트네. 전체 선택 이거. 아씨. 아, 그리고 이게 티켓 조각이 출시가 된다고 했는데 이 티켓 조각이 뭐냐면은 아까 봤던 이 스프링 이벤트 여기 보면 이거 있거든요.
열 개당 한 번에 이제 그거 하나 티켓을 준다고 하는데, 정말 재수없으면은 이 주 동안 딱 한 번, 한 번밖에 도전을 못해. 추가로. 근데 운이 정말 좋은 사람들은 이 주 동안에 열 번을 재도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거. 이 스페셜 콤보를요. 이게 열 개당 한 번이라고 그랬으니까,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프링 이벤트에서 보면은 다섯 개 오월 오십 개란 말이에요. 다섯 개 내지 오십 개가 아니라 오, 다섯 개 오월 오십 개이기 때문에 운이 정말 재수없는 사람들은 이 주 동안에 딱 한 번 도전, 운 좋은 사람들은 이 주 동안 열 번을 도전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무료로. 그렇게 되면은 자, 무료 티켓 네 장을 무조건 주니까 무과금 분들 중에서 운 좋으신 분들은 열네 번을 돌려볼 수 있는 거예요. 운 없는 분은 다섯 번에서 끝나는 거예요. <laughs> 네 번에다가 이 주 동안 하나에서 다섯 번 끝. 자, 그리고 콤보 달성 볼게요. 좀 바뀌었습니다. 구억이 없어지고 십오억으로 생겼습니다. 십오억이 생기고, 아, 진짜 핵과금러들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조건 뽑으려고 할 거거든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뽑으려고 할 텐데, 그럼 기본적으로 최소한 핵과금러들 입장에서는 와, 이거 몇십억을 얻-, 얻는 건데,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뽑는다고 했을 때 이제 순수 티피만 사십삼억을 얻는 거거든요. 두 번을 뽑는다고 하면은 사십삼억을 얻는 거고, 그 다음에 파이널 토티도 무조건 네 장을 얻는 거예요. 파이널 토티도 무조건 네 장을 얻는 거고, 최소 안업을, 그러니까 최소 안업을 이거, 이것도 무조건 두 장 얻게 되는 셈인 거예요. 그 얘기는 토티 가격, 이게 토티가 생재가 됐다고 하지만 가격이 오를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당분간은. 파이널 토티가 당분간 가격이 오를 일은 없을 것 같다. 이걸 보니까 이거 과금러들 분명히 또 할 거거든요, 이거. 근데 보면은 이제 두 번이나 이제 시도를 할 수 있으니까, 그때 이거 이벤트 한 번 때문에 이제 토티 가격도 좀 많이 안정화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걸 두 번이나 할 수 있으니까 어우, 좀 얘네 좀 돈에 미친 것 같네요, 이거 보니까.